네, 비티입니다. 자, 일러스트레이터 도구 사용법 이 하겠습니다. 삼십 분이 넘어서 하나 더 일단 끊어서 가는 걸로 하는 게 좋겠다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자, 일에서는 음, 그 그라데이션을 활용하는 방법 한번 같이 공부했습니다. 자, 지금 이제 프리한 프리한 그라데이션을 할 수가 있었는데요. 훨씬 활용이 매우 많아질 수, 많아졌다 라고 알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점들을 추가도 할 수 있고 추가를 할 수 있고요. 빼기는 그러면 빼기는 다음에 공부해서 할게요. 지금 아, 여기 있네요. 쓰레기통이 있네요. 자, 쓰레기통 빼기 하면 되고요. 자, 선택했고 이 주변에 범위를 지정할 수 있는 또 가이드가 또 하나 있다 라고 하는 거 알 수 있습니다. 네. 자, 그렇게 해서 그라데이션까지 이제 진행됐고요. 자, 이제서부터는 이동과 크기, 회전 이런 걸 한번 해보도록 하죠. 네. 자, 어떤 모양이든 상관이 없는데, 음, 펜 툴 말고 별, 별로 한번 해볼게요. 클릭 드래그. 아까 세팅을 했던 거기에 있으니까 저 모양이고요. 자, 그 다음에 이거는 초기화하는 겁니다. 요거는 초기화 하는 거고요. 요거는 상하를 바꾸는 겁니다. 그러니까 테두리와, 음, 테두리와 그 다음에 면을 뒤집는 거죠. 바꾸면 뒤집어집니다. 자, 그 다음에 이건 면, 이건 그라디언트, 그 다음에 안 사용한다, 이렇게 하면 되고요. 이 테두리에도 그라데이션이 적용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어, 그라데이션 했는데 왜 안 바뀌어요 하는 경우 여기에 적용이 된 경우들이 대부분 많습니다. 자, 색깔은 좀 더 짙은 파란색으로 한번 해볼게요. 지금 바깥색은 쓰지 않겠습니다. 자, 음, 컨트롤 키 누르면은 선택 도구로 생긴다고 했죠. 네. 원래는 이제, 음, V 누르면 되는데, 자, 그러면 여기에서 그러니까 선택 툴로 했을 때 모서리 끝으로 끝으로 가면, 조절점의 끝으로 가면은 클릭해서 회전을 시킬 수가 있죠. 네.
네, 이렇게 회전시킬 수가 있죠. 그 다음에 끝에 가서 크기를 줄이, 늘리고 줄이고 늘리고 줄이고 할 수 있는데, Shift를 누르면 그러니까 좌우가 똑같은 크기인 것으로 바뀝니다. 정으로 움직입니다. 네, 정으로 움직입니다. 자, 이제 재미난 걸 한번 해보도록 하죠. 꽃잎을 만들 때 아니면 같은 반복된 여러 가지 형태의 것을 할 때 활용하는 것인데요. 자, 여기 보시면 회전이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Rotate tool이에요. Rotate tool 꾹 누르면 Reflect라고 있네요. 반사입니다. 우리는 Rotate만 한번 써볼게요. 자, Rotate에서 이제 중요한 개념은 이겁니다. 어, 지금 여기에서 뭐 Rotate tool하고 지금 그 회전점이 여기 있어요. 회전점인데요. 그러니까 어디를 기준으로 돌릴 거냐라고 하는 겁니다. 얘가 회전점이에요. Alt 키를 누르면 이 점이 바뀌어요. Alt 키를 누르면 이 점이 바뀌어요. 자, 이 점은 정말 중요한데요. Alt 키를 눌러서 그 기준점을 바꾸면 그 기준점에 따라서 여기를 기준으로 해서 회전을 시키는 겁니다. 회전. 자, 그대로 다시 원위치 되었죠? 어. 보이시나요? 음. 자, 회전점을 걸고 클릭 드래그를 하면 그 점을 기준으로 돕니다. 그죠? 네. 자, 그러면 한번 회전을 시켜 보도록 할게요. 자, 근데 중요한 거는 지금 여기서는 지금 회전점을 정했기 때문에 이렇게 돌아가고요. 지금 중요한 건 이 회전 기준점 잘 봐야 돼요. 어, 여기 회전하는 이 모양 그 도구 툴에 가서 더블 클릭을 하게 되면 이런 더블 클릭을 하게 되면 이런 그 팝업 창이 나타날 겁니다. 여기 이제 숫자 값을 이제 넣어서 이제 하는데, 어, 이것이 왜 중요하냐면 이것이 왜 중요하냐면 어, 지금 우리가 정확한 값을 가지고 변형을 할 때 사용을 하면 되거든요. 정확한 값을 해야 회전을 했을 때 정확하게 딱 아구가 맞는 형태로 잡힌다는 얘기죠. 자, 한번 지금부터 한번 볼게요. Alt 키를 누르고 클릭을 하게 되면 Alt 키를 누르고 클릭을 하게 되면 회전된 값을 프리뷰, 원래는 여러분은 없을 겁니다. 미리 보기 하자. 미리 보기 하자. 자, 자 한번 사십오 도 한번 해볼게요. 사십오 도로 넘어간 녀석을 오케이 하면은 아까 여기 있던 것이 사십오 도 넘어간 형태로 넘어갔어요. 잘 안 보이죠? 자, 다시. 자, Alt 키를 누르고 내가 원하는 아웃사이더에 클릭점을 누르면 메뉴 창이 나타날 겁니다. 음, 그 다음에 사십오 도를 누르고 카피. 자, 미리 보기 했어요. 카피를 하게 되면 아, 사십오 도 지난 만큼의 것에 찍히는 거죠. 복사를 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여기에서 그대로 컨트롤 키 D를 합니다. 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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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 정말 많이 써먹는 기준, 기술이고요. 컨트롤 D는 음, 좀 전에 여기에서 회전하는 것을 그대로 반복하는 거예요. 음. 자, 이런 것이 transform, 그러니까 움직여지거나 회전하거나 줄어들거나 이런 것들을 계속 반복해서 하는 작업을 아니, 우리는 컨트롤 D를 많이 사용을 합니다. 정말 많이 사용하는 거니까요. 컨트롤 더하기 D. 자, 어마어마한 무기입니다. 이렇게 여러 가지로 반복해서 사용할 수 있도록 하는 도구죠. 자, 그 다음에 그러면 자, 하나를 그럼 한번 더 해볼게요. 자, 얘가 선택됐어요. 자, 이제는 이동을 한번 시켜볼게요. 음. 지금 쌤이 Alt 키 눌렀죠? 이동 선택 툴, 선택 툴 눌, 된 상황에서 도형 안에서 Alt 키를 누르면 누르고 클릭 드래그 하면 복사가 됩니다. 지금 복사해서 여기서 요만큼 복사했죠? 이거를 또 반복 작업할게요. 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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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 자, 됐나요? 컨트롤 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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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 했습니다. 컨트롤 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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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 자, 이런 방법도 있어요. 자, 회전도 되고, 그 다음에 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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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 이동하는 것도 되고, 자, 그 다음에 한 번씩만 돼요. 한 번씩만. 자, 그 다음에 그러면 이 얘를 이쪽으로 이제 키우는 작업을 한번 해볼게요. 어, 회전했고, 그 회전 아래 스케일 툴이라고 하는 게 있어요. 스케일 툴은 키, 크기를 키워주는 거예요. 자, 여기도 지금 기준점이 여기 있잖아요. 그죠? 기준점이 중요해요. 자, 얘를 그러면 음, 백오십 퍼센트로 한번 줄여 볼게요. 여기에 여기 있는데 여기에 오십 퍼센트로 줄여서 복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Alt 콩. 자, 지금 아직 된 거 아니에요. 이거 나왔으면 아직 된 거 아닙니다. 자, 오십 퍼센트 말고 그러면 음, 팔십 퍼센트로 해서 카피를 할게요. 카피. 자, 그러면 여기서 요만큼 나오면서 카피가 됐죠? 또 다시 컨트롤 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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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 자, 이런 형식으로 할 수도 있다 라고 하는 것을 한번 보여주고 싶었습니다. 이런 모양도 되어진다 라고 하는 것이죠. 자, 굉장히 많이 사용하는 어, 것이고요. 지금 이것만이 아니라 각 점, 점 단위로 움직이는 것도 가능합니다. 자, 그라데이션도 했고, 스포이드는 저번에 써봤을 거고, 음, 요거는 쓸 필요 없고, 네, 요거는 쓸 필요 없어요. 자, 일단은 그래서 이렇게 하고, 자, 이제 Pathfinder라고 하는 것과 얼라인이라고 하는 녀석을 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참 어렵죠? 예? 음. 자, 한 가지 예를 들어 드릴게요. 지금 여기에 보면은 사각형이 있고 그 다음에 곡선을 하나 넣었어요. 그리고 둘은 현재 겹쳐 있습니다. 겹쳐 있는 상황에서 선생님 뭔가를 한번 해볼게요. 두 개를 다 선택하고, 잘 들어야 돼요. 두 개를 다 선택하고 음, Pathfinder라고 하는 것이 있는데 여러분이 안 보였다면 안 보였다면 여기에 있을 거긴 하는데요. 여기에 음, 안 보였다면 윈도우에 가서 여기 Pathfinder 라고 하는 거 Shift Control 에프 구이네요. 체크 하시면 나타나게 될 겁니다. 자, 나타났고, 나타났을 때 이렇게 됐을 거란 말이에요. 자, 그럼 얘 어떻게? 그러면 얘를 얘 그러니까 음, 책갈피 같은 거죠. 파일철 같은 거죠. 얘는 폴더 같은 개념이고요. 이 폴더를 가지고 와서 여기에 넣으면은 같이 포함돼서 들어간 거고요. 그렇지 않으려면은 이런 포함되어 버렸네요. 자, 빼서 아래쪽에 지금 위치를 잘 보시면 돼요. 얼라인 그래서 아래쪽에, 자, 아래쪽에 아래쪽에 이렇게 위치를 하시면 되죠. 자, 지금 봅시다. 일단 중요한 거는 두 개를 선택을 해야 됩니다. 두 개를 선택한 다음에 어, 음, 합치는 거 먼저 해야겠네요. 아, 먼저 합치죠. 일단 두 개를 같이 비교를 한번 해볼게요.
자, 곡선하고 직선하고 해도 상관없어요. 자, 두 녀석을 합치기를 합니다. 이거는 유니언이라고 해서 유나이티드, 미국이 유나이티드잖아요. 그죠? 네, 합치다. 자, 합쳤더니만 아주 기괴한 모양이 만들어졌네요. 그죠? 왜냐면 이렇게 곡선이지만 이렇게로 하나로 보기 때문에 이런 모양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지금 많이 쓰는 것만 하면 돼요. 합치는 거랑 나누는 거, 나누는 거랑. 네, 여기 보면 divide라고 나옵니다. 네, 그러면 이렇게 됐죠? divide 한 다음에는 반드시 오른쪽 클릭해서 ungroup을 해줘야 돼요. 지금 한, 한 덩어리니까 해제시켜줘야 됩니다. 하고 나와서 다시 그 녀석을 찍어주면, 자, 이렇게 찢는 과정을 하는 겁니다. 자, 예시를 한번 다른 거를 한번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원, 원을 두 개가 있다고 보겠습니다. 두 개씩. 자, 하나는 union, united, 합치기를 하겠습니다. 물론 이제 다른 것들도 있는데 이런 건 다른 번에 따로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합쳐졌죠? 합치니까 이제는 얘가 한 몸이 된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이제 구름 같은 거 만들 때 많이 사용을 하고요. 자, 얘는 물론 이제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것도 있고 이것도 있고 이것도 있습니다. 근데 일반적으로 많이 쓰는 거는 요거 두 가지. 물론 다른 것들도 많이 쓰는데요. 두 가지를 많이 씁니다. 얘는 나눈 겁니다. 이 선들로 각각의 선들로 나눴어요. 그러면 한 덩어리, 두 덩어리, 세 덩어리가 되어 있는 겁니다. 오른쪽 클릭해서 ungroup 해주시고 선택 툴로 넘어가서 밖에 갔다가 가운데 거 빼고, 자, 이렇게 다른 녀석이 되었다 라는 것이죠. 자, 이렇게 모양을 변형해서 만들 수가 있는 것입니다. 네, 보이셨죠? 자, 지금 음, 합치는 거와 그 다음에 나누는 거 두 가지를 잘 쓰면 정말 괜찮은 작업 될 수가 있을 겁니다. 어, 도형들이 다양하게 합쳐지거나 나뉘어지면서 어, 별의별 모양이 되어질 수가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 이제 마지막으로 정렬이라고 하는 거 하나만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정도만 써도 굉장히 많이 사용을 하는 것이고요. 자, 이런 녀석도 있고, 이런 녀석도 있고, 이런 녀석도 있고, 이런 녀석도 있습니다. 자, 일단 가장 많이, 그러니까 여러 가지가 이제 쓰는데요. 일단 선택들을 하고, 선택을 하고, 여기 보면 얼라인이라고 하는 것이 있죠. 네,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그냥 여기 보이는 대로 보면 돼요. 얘네들을 이 기준에 맞춰서 달라붙게 여기도 달라붙이는 거예요. 하면 되죠. 네, 됐죠? 자, 여기는 가운데다 모는 거고요. 뭐 설명이 필요 없어요. 뭐 오른쪽에 모는 거, 위로 모는 거고, 중앙에 모는 거고. 자, 그 다음에 이거는 어, 봅시다. 네, 그러니까 규칙이 그러니까 나뉘어서 이제 그룹화되어서 나뉘어서 간다 는 것이죠. 네, 한 가지로 다 묶여버렸네요. 네. 자, 자, 그 다음에 그래서 한 중앙에 모일 때에는 얘와 아, 얘와 얘로 하면은 그 도형이 한 공간에 정확하게 모이게 됩니다. 자, 이 두 개가 하나는 작은 걸로 한번 해보죠. 작고 파란색으로 일단 바꿔볼게요. 자, 얘와 얘를 그러면 중앙정렬, 어, 분포, 예, 분포는 다음번에 할게요. 네, 선생님이 잠깐 혼선이 왔어요. 그 다음에 가운데 정렬 하면은 이렇게 가운데에 모이게 되는 상황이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런 다음에 묶어서 어, divide를 하게 되면 divide 어디 갔습니까? 네, divide 하고 ungroup 꼭 해달라고 했죠? Ungroup. 자, 그러면 이런 모양이 만들어지는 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렇게 가운데 구멍이 뚫린 도너츠와 원으로 나눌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네. 음.
그리고 얘는 모양을 좀 줄여서 뭐 이렇게 하면은 뭔가 뚫고 나오는 느낌, 움직임 뭐 이런 것들이 표현되는 것 같기도 하네요. 네, 좋습니다. 음. 자, 오늘 정말 많은 것을 했는데요. 아, 여러분들이 그걸 다 담아, 담아 갔으면 좋겠고, 졸업하면 할 때까지 이 기능들을 매우 능수능란하게 활용을 할 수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일단 음, 연습을 많이 할수록 여러분들의 기술이 향상되고 능력이 더욱 커지게 되니까요. 여러분들에게 어, 최대한 많은 노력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어, 즐기시기 바랍니다. 즐겁지 않으면 음, 아무 소용 없습니다. 힘든데요. 즐겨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상 마치겠습니다.